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어, 운동기구를 하나 샀는데 탭볼이라고 해요. 탭볼. 자, 탭볼입니다. 탭볼. 자, 말랑말랑한 정도가 요 정도 됩니다. 요 정도. 이렇게 끈이 연결되어 있고요. 이렇게 음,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탭볼. 이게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지금부터 어, 가르쳐 드리도록 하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에 이렇게 어, 묶은 다음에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호, 호. 자, 이렇게 돌아가면서 나올 수 있고요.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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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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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이 클. 순발 보이시죠?
아빠는 못해.
호, 아. 자, 호,
아빠는 아빠는 한 번 더
호,
한 번도 못했는데.
아. 계속 연속해서 몇 개나 할 수 있을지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를 세어볼게요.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아홉. 도전 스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어이구. 다섯, 여섯, 일곱, 아.
아빠.
하나, 둘, 셋, 아.
아빠.
아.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아! 에이, 스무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하나, 둘, 셋, 넷, 아. 넷, 다섯, 여섯, 아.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 아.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아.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쏴.
수야.
하나, 둘, 셋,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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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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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호, 호, 아, 예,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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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